주겠습니다. 아. 뭐죠? 오늘은 오트밀에 단호박 올려서 주겠습니다. 어, <laughs> 알았어. 뜨거워, 근데. 기다려. 기다려. 안 뜨거? Good! 엄마가 다운펌 해줄게, 다운펌. 다운펌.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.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. 엄마가 까줄게요. 기다려. 일어나지 마세요. 봉봉 만들어줄게. 봉봉. 봉봉. 이거 봉봉 알아? 씨 있다. 아. 이거 갈아야 돼. 갈아달라며. 이거에 넣어줄게. 소리 나게. 어.
응? 망가졌나 보다. 안 되는데? 뭐해? <laughs> 바지는 어디 갔어? 바지 가져와. <laughs> 그렇게 웃어? 애기 점심은 이렇게 간단하게 주겠습니다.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.
먹지 마.
안 돼. 안 돼.
고기.
어? 들었어?
고기.
너무 정확한 발음 아니었어?
근데 두부였잖아.
<laughs> 반전.
<laughs> 시계 줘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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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뭐가 아니라는 거야?
아니.
맘마.
엄마, 아빠, 엄마.
저희는 당근하러 온 가족 출동합니다.
아빠, 꼬꼬.
패밀리카 사야 하는 이유.
완전 젖었네.
꺾였어.
응.
야,
내려가.
손 한번 잡아줘.
아, 재밌어.
엄지발가락이 꺾였어요. 아이고. <laughs> 재밌지?
재밌지? 어이구, 다리 힘이 세네.
얘가 성격이 좀 급한 것 같아.
누구 닮아서 그런가?
나 까맥스.
음.
<laughs> 동리듬 뭐야? 근데 이거 되게 잘 먹어요. 여기 해주면은 100% 흘리니까 빨대컵에 담아서 주겠습니다. 체인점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과일 빙수가 엄청 맛있거든요. 그래서 시켰습니다. 너무 더워요 지금. 여러분, 저는 볼 일이 있어서 남편한테 애기 맡기고 나갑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. 안녕.